나이 들어서 무너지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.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무너지는 순간을 겪게 되잖아. 젊을 땐 힘으로 버티고 열정으로 이겨내고 어떻게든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남으려고 애쓰며 앞만 보고 달려왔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에너지도 점점 줄어들고 예전처럼 쉽게 회복되지 않는 마음과 몸을 마주하다 보면 그냥 가만히 있고 싶고 누구와도 말 섞고 싶지 않은 날들이 자주 찾아오게 되더라. 그런데 그런 시간 속에서도 여전히 단단하게 조용하지만 무너지지 않고 자기 삶을 꿋꿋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문득 궁금해져. 도대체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흔들리지 않고 버티는 걸까? 그 비결이 뭘까 하고 말이야. 겉으로 보기엔 다 똑같이 나이를 먹어가는 것 같지만 마음가짐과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분명히 큰 차이가 있다는 걸 조금씩 깨닫게 되더라. 그중 첫 번째 특징은 감정을 제때 다스릴 줄 안다는 거야. 누구나 힘든 일이 생기고 사람에게 상처받고 외로움을 느끼지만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를 한 걸음 뒤에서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은 상황이 아무리 나빠져도 쉽게 무너지지 않더라. 누군가에게 화가 났을 때 바로 쏟아내는 대신 한 박자 쉬어가고 서운함이 밀려올 때에도 그 감정이 지나갈 시간을 줄 줄 아는 사람, 그런 사람이 결국 스스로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더라. 두 번째는 하루의 루틴이 단단하게 자리 잡혀 있다는 점이야. 아침에 일어나면 느긋하게 물 한 잔을 마시고 따뜻한 차를 끓이고 익숙한 음악을 틀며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, 특별한 일이 없어도 자신의 리듬대로 하루를 살아가는 그 규칙성은 어떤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게 해주더라고. 큰 계획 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그 하루하루를 정돈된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삶의 흐름이 단단하고 그래서 웬만한 일에는 쉽게 휘청거리지 않아. 그리고 또 한 가지 공통점은 사람에게 지나치게 기대지 않으면서도 완전히 사람을 끊지는 않는다는 거야. 어릴 땐 친구가 많을수록 좋고 누군가와 자주 만나야 안심이 되었지만 나이가 들면 관계의 숫자보다 깊이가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잖아. 혼자 있는 시간이 익숙하고 편안하지만 정작 외로움이 깊어질 땐 조용히 연락할 수 있는 한두 명의 사람이 곁에 있는 사람, 그런 관계 하나가 무너지지 않는 삶을 가능하게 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더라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배움을 멈추지 않는 태도야. 무언가를 새롭게 배우고 익히는 사람은 언제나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갖게 되는데 그게 꼭 대단한 공부나 자격증이 아니어도 돼. 손글씨 연습이든 뜨개질이든 유튜브로 따라하는 요리든 관심을 갖고 시도해보고 그걸 통해 나를 조금씩 성장시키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더라. 결국 나이 들어서 무너지지 않는다는 건 몸이 멀쩡하다는 뜻이 아니라 마음이 끊임없이 살아있다는 뜻이고 외부 환경이 아닌 내 안의 중심이 단단하다는 뜻이고 누군가의 시선이 아니라 내가 나를 믿는 힘이 있다는 증거야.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나를 단단하게 만들어보자. 감정을 다독이고 하루를 정돈하고 사람을 가꾸고 새로움을 배우는 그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결국 나이 들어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삶을 만들어주는 거니까.